반갑습니다. 투자의 깊이를 더하는 생각 파트너 엔티롱입니다. 만약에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대기업 중 하나가 이 AI 시대의 미래를 쥐락펴락할 핵심 플레이어로 아주 조용히 변신하고 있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오늘은 어떤 기술 스타트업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두산, 이 거대한 기업이 어떻게 반도체 강자로 다시 태어나고 있는지 그 놀라운 대반전의 서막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리한테는 건설 장비나 중공업으로 익숙한 바로 그 두산이 어떻게 AI 하드웨어 공급망의 숨은 지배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 근거는 뭔지 이 흥미로운 투자 논리를 지금부터 하나하나 아주 꼼꼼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기억해야 할 건요, 더 이상 과거의 두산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는 AI 가속기의 성능을 결정짓는 핵심 소재, 바로 이 하이엔드 CCL 시장을 지배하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 아니, 그래서 이 하이엔드 씨씨엘이라는 게 대체 뭘까요? 음, AI 칩 안에 있는 모든 데이터가 막 오고 가는 초고속 정보 고속도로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고속도로가 조금이라도 잘못 깔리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데이터 병목 현상이 생기고 AI 시스템 전체 성능이 뚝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도로의 품질이 곧 에이아이의 성능 그 자체를 정의하는 셈입니다. 그리고 두산이 바로 이 분야에서 다른 곳은 따라올 수 없는 극저손실 소재 기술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숫자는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최근 재무 결과를 들여다보면요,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보입니다. 거대한 도약을 바로 앞에 두고 잠시 숨을 고르는 듯한 아주 전략적인 움직임이 포착되거든요.
삼 분기 실적이 잠시 주춤했던 건 약점이 있어서가 절대 아닙니다. NVIDIA 같은 핵심 고객사가 지비 이백에서 차세대인 지비 삼백으로 막 넘어가던 전환기였기 때문이죠. 이건 마치 더 높이 뛰려고 잠시 무릎을 굽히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요? 사 분기에 창사 이래 최대 분기 실적이라는 엄청난 도약으로 나타날 전망입니다.
그런데 진짜 놀라운 점은요, 이 숨 고르는 전환기 와중에도 두산의 핵심인 전자사업부가 무려 이십삼 점 육 퍼센트라는 정말 경이로운 영업이익률을 지켜냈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그냥 숫자가 좋은 게 아니에요. 시장 상황이 어떻든 간에 절대 흔들리지 않는 이 사업의 근본적인 체력과 기술적 해자를 그대로 증명하는 겁니다. 이 격차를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두산의 영업이익률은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데 주요 경쟁사는 이십이 퍼센트대에 머물 걸로 예상됩니다. 이게 그냥 좀 앞서 나가는 수준이 아니죠. 압도적인 기술력이 어떻게 압도적인 수익성으로 이어지는지 완벽한 지배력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두산은 지금의 성공에 만족하는 게 아니라 이 업계의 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릴 수 있는 거대한 승부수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두산로보틱스 지분 유동화 같은 걸 통해서 약 이조 원이라는 막대한 현금을 손에 쥐었습니다. 시장은 지금 이 실탄이 과연 어디에 쓰일지 전부 주목하고 있죠. 그리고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는 바로 게임 체인저가 될 초대형 엠 앤 에이입니다. 그 유력한 타겟이 바로 글로벌 웨이퍼 시장의 top tier 기업 에스케이실트론입니다. 만약 이 인수가 현실이 된다면요, 반도체의 기초 재료인 웨이퍼부터 칩의 신경망인 씨씨엘까지 수직으로 통합해버리는 겁니다. 그야말로 소재부터 부품까지 모든 걸 다 아우르는 반도체 거인이 탄생하는 거죠. 이 시너지는 정말 엄청날 겁니다. 이 모든 퍼즐 조각들이 향하는 마지막 그림, 궁극적인 목표는 과연 뭘까요? 그건 바로 NVIDIA의 이천이십육 년 차세대 아키텍처 루빈의 독점적인 파트너가 될 가능성입니다. NVIDIA의 로드맵을 보면요, 블랙웰에서 루빈으로 갈수록 기술적인 복잡성이 거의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부품 공급사한테 요구하는 기술 장벽이 상상 이상으로 높아진다는 걸 의미하죠. 그리고 바로 여기서 이야기는 정말 흥미진진해집니다. 두산의 핵심 경쟁사가요, 현세대인 지비 삼십 부품 인증 테스트에서 실패했습니다. 지금것도 통과를 못했는데 훨씬 더 복잡해질 차세대 루빈 아키텍처는 과연 어떨까요? 이건 뭐 두산에게 그냥 문이 열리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레드카펫을 쫙 깔아주는 것과 마찬가지인 상황인 거죠. 이런 압도적인 상황 때문에 증권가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루빈 아키텍처가 가져올 두산의 성장 잠재력을 두고 측정 가능한 범위를 넘어섰다, 이렇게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폭발적인 성장이 예고됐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모든 것들이 우리 투자자들한테는 어떤 의미일까요? 왜 시장은 두산의 가치를 다시 평가하기 위해서 이렇게 서두르고 있는 걸까요?
뭐 예상하셨겠지만 이 강력한 성장 스토리에 시장은 뒤늦게 따라잡으려고 아주 분주합니다. 우리는 지금 주요 증권사들이 만장일치로, 그것도 아주 큰 폭으로 두산의 목표 주가를 올려잡는 이 거대한 파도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런 높은 평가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요. 각 사업부의 가치를 따로따로 평가해서 합산하는 방식에 근거합니다. 특히 앞서 계속 살펴본 압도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경쟁사보다 프리미엄을 받는 게 당연하다, 이런 분석인 거죠. 여기에다가 자사주 매입 같은 강력한 주주환원 정책까지 더해지니까 가치 상승에 대한 신뢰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견고한 현재 실적, 미래의 판도를 바꿀 전략적인 인수카드, 그리고 차세대 기술의 독점 파트너십 가능성까지. 이제 질문은 딱 하나입니다. 이 거대한 전환이 과연 어디까지 뻗어나갈 수 있을까 하는 점이죠. 어쩌면 이 모든 건 대반전의 시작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분석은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자문이 아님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